여러분 안녕하세요. 연세대학교 제오십사 대 총학생회장 박요한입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 상당히 민망한데요. 제가 대학생활 동안 총학생회장직을 수행했었는데요. 그거 관련해서 한번 과거 사진 좀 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전체적인 뭐 학생회나 이런 것들은 다음 기회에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은 좀 더 제가 나온 사진 위주로 당시에 뭘 느꼈고 당시에 어떤 생각을 했고 그거 위주로 해서 한번 가볍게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<laughs> 사진인데요. 이게 무슨 사진이냐면 총학생회 선거할 때 사진입니다. 아침 유세인 것 같아요. 사람이 없는 거 보니까. 선거할 때 보시면 저 이렇게 귀엽게 양복 입고 있잖아요. 그죠? 우리 또 선거운동본부원들 계시고, 요거 맞은편에는 아마 저희 상대 그 선거운동본부가 아마 와 있었을 거고요. 정말 그 장관이에요. 노래도 부르고 막 춤도 추고 후보자가 진짜 목이 나갈 정도. 요때는 정신을 놔야 됩니다. 저희가 더 크게 부르면 상대도 더 크게 부르고 약간 이런 기싸움이 있습니다. 상대 부분은 이렇게 아니요, 이런 말 안 할래요. <laughs> 어쨌든 총학생회장이 되기 위해서 정말 고군분투해야 됩니다. 넘어갈까요? 이거는 그 정책 토론회인데요. 화가 잔뜩 난 표정이죠 지금. <laughs> 어쨌든 우리 정책과 상대 정책의 어떤 결점과 저희 정책 결점에 대한 또 방어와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하는 그런 장면인데요. 여러분 선거 관련된 얘기는 다음에 한번 모아서 쭉 풀겠습니다. 너무 많아요, 재밌는 얘기들이. 다음은 무슨 사진이냐, 오리엔테이션. 그 새내기 신입생분들 학교에 새롭게 오시면 그 총학생회에서 적응을 도와드리려고 총학생회 오리엔테이션을 준비하게 됩니다. 거기에서 학생분들한테 다가가자, 뭐 요, 요런 취지로 저희가 춤을 춰보자. 아무도 그 보고 싶지 않은데 그죠? 어쨌든 준비를 했는데 제가 진짜 열심히 저는 했다고 생각하거든요. 정말 막, 막 이 열심히 했는데, 아니 이 무대 앞에만 서면 그 정말 이 머리가 하얘진다고 해야 되나? 저 혼자 지금 배만 나와 있고 어, 완전히 지금 각도도 틀리고, 네, 어쨌든 뭐 오리엔테이션 하는 모습인 것 같고요. 아, 근데 잠시만 춤 얘기 한 번만 더 하면, 이게 세 번 췄는데 첫날에는 조금 이랬어요. 이게 진 약간 악의적인데 셋째 날에는 제가 좀 더 <laughs> 부드럽고 유연하게, 부드럽고 유연하게, 부드럽고 유연하게 거의 비티에스처럼 췄습니다. 어, 다음은 확대운영위원회 할 때 사진인 것 같고요. 과단위 대표분들이 모여서 하는 회의예요. 앞에서 의장을 보고 또 야, 약간 이런 게 있어요. 많은 분들 토론하실 때 막 그걸 제가 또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좀 더 명확하게, 아니면 논점이 조금 나가는 것 같다 하면은 또 논점을 정리하기도 하고 다시 그 논점으로 또 토론을 이끌어 가기도 하고 약간의 그 오케스트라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다음은 네, 총학생회실에 있는 탕비실이라고 하는 공간이에요. 지금 보시면은 붉은색 몸빼 바지를 입고 위에는 패딩을 입고 옆에는 이불을 두르고 옆에 난로는 또 혼자 독점하고 있어요. <laughs> 좀 쉬어야 된다 할 때는 이렇게 있는 편이고, 배달 음식 같은 것들도 여기서 시켜 먹고 그런 공간이에요. 진짜 안락해요. 그리고 이 발 깨끗합니다.
이게 이제 밖에 <laughs> 네, 이 총학생회실 가운데서 지금 제가 V 하고 있는 이런 사진이고요. 여기서 이제 보통 생활도 하고 일도 하고 이런 공간이거든요. 특히 총학생회장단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집에 가지 않고 총학생회실에서 막 먹고 자고 다 한다고 <laughs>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가 상당히 정리를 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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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러워지는 공간이기도 하고요. 애증의 공간인데요. 다시 가고 싶진 않네요. 네, 다음은 제 자리입니다. 이 총학생회장 자리인데요. 이 총학생회실 가장 구석에 있어요. <laughs> 여기서 모든 그 네, 잡일들부터 해서 일들이 다 아, 일어나는 그런 공간이고요. 제 책상은 깨끗하기로 유명했죠. 네, 다음 사진은 그 정말 웃긴 사진인데요. 이게 엠비씨였나? 그러니까 기자분들이요, 총학생회실 앞에서 막 이렇게 제가 중간에 회의를 하다가 제가 화장실을 가고 있었나 하는데 잡힌 거예요. 아, 네, 알겠다 해서 인터뷰를 하는데 저는 이런 인터뷰인 줄 몰랐거든요. 저는 얼굴도 부어있고 막, 막 세팅도 안 돼 있는 상황에서 들이닥치는 <laughs> 거예요. 아, 이런 좀 당황스러운 일들이 있었습니다. 이 뒤에는 조금 더 피해 다녔습니다. <laughs> 다음입니다. 대동제 할 때 사진인 것 같아요. 대동제라고 저희 이제 총학에서 하는 축제가 있고, 그 각 어떤 과별로 아니면 단위별로 그 술을 팔 수 있게 해서 동아리 공연도 하고 막 거기서 술도 먹고 막 이런 행사입니다. 학교분들한테 좀 학생 문화를 긍정적으로 소개시켜 드리기도 하고, 뭐 여기서 매출도 올려주시고 한잔 하시기도 하고 약간 이런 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이거 다음은요, 연고전입니다. 연고전. 그 일 년에 한 번 있는 우리 스포츠 대회 행사고요. 개막식에서 제가 이렇게 학생 대표가 연설하고 있는 이런 사진인 것 같네요. 저도 사실 굉장히 영광스러운 경험이죠. 왜냐면 수천 분 앞에서 이렇게 연세대학교 학생분들 대표해서 연설할 수 있고 뭐 이런 기회가 있었습니다. 아, 약간 처음에는 연세대학교와 고려대학교 최고고, 근데 연세대학교 더, 더 최고다, 약간 이런 식으로 뒤통수를 한 대 팍 쳐버리는 거죠. 역시 연대 대표는 포용과 화합과 우리 교류 행사의 또 의미를 되새기는 것 같으면서도 맨 마지막 한 두 줄 정도는 그럼에도 연세대학교가 이겨야 된다, 약간 이런 식으로 <laughs> 연설문을 약간 이렇게 교묘하게 해놓습니다. 여러분, 다음은요, 이거 저희 학교랑 또 한번 이렇게 조금 뭐 약간의 충돌 아닌 충돌이 있었던 때인데, 저희 학생회관에 항의하는 플랜카드 이런 것들을 가끔 걸어요. 이렇게 큰 플랜카드를 뭐 예를 들어서 뭐 학교 측에서 너무 지나치게 뭔가 밀어붙이려고 하는 뭔가가 있다 그러면 이런 플랜카드를 거는데, 여러분 이거 어떻게 거냐고요? 직접 겁니다. <laughs> 진짜 여러분, 이 사람이 요만하고 지금 현수막이 요만하잖아요. 이게 정말로 큽니다. 그리고 이 현수막 자체가 엄청 무거워요. 경비 아버님한테 그 포카리스웨트 한 두 통이랑 비타오백 같은 거 이렇게 들고 가서 아버님 한 번만 해주세요, 저 이거 진짜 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면 야밤에 그 문을 다 열어주세요. 학생 제대로 들어 뭐 이러면 <laughs> 이렇게 들고 있다가 막 이렇게. 어쨌든 이런 재밌는 일들도 합니다. 아, 재밌는 일들이라 하면 안 되나? 어려운 일들 속에 이런 재미도 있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다음 사진은 점등식인데요. 이건 뭐냐면 저희 연세대학교는 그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즈음에서 엄청 큰 트리를 설치하게 됩니다. 그러면 거기 이제 그 불을 켜는 행사를 하는데, 그때 이제 또 학교 대표들, 뭐 예를 들어서 총장님부터 해서 뭐 학생 대표, 뭐 보직자분들 이렇게 쭉 오셔가지고 이 점등식을 하는 행사를 합니다. 버튼이 그러니까 엄청 많아요. 근데 항상 궁금증이 내 거 먼저 누르면 켜지려나? 근데 이거 누르는 사람 아무도 몰라요. 그러니까 어떤 버튼으로 켜지는 건지 아니면 단체로 다 눌러야 켜지는 건지 그런 게 없고 그냥 삼, 이, 일 하니까 켜지더라고요. 근데 어, 아직까지 미스테리입니다. 다음은 밥앤톡이라고 학교에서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시험 기간에 힘내시라고 밥 나눠드리는 행사인데, 이거 할 때도 여러분 좀 상당히 곤혹스러운 경우가 있어요. 뭐 총장님도 계시고 부총장님도 계시고 뭐 보직자분들 계시잖아요. 그럼 약간 경쟁이 붙어요. 예를 들어서 제가 고기예요. 그러면 학생분들이 <laughs> 고기 반찬 더 좋아하잖아요. <laughs> 그러면 뭔가 더 많이 퍼줘야 될 것 같은 거야, 이 옆 사람을 이기려면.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부총장님도 그러시는 거예요. 막 소스를 막 두 통을 다 <laughs> 만지세요. 필요도 없는데 옆에서 엄청 궁시렁궁시렁 거리세요. 아, 나 왜 김치 담당이야? 너는 고기 담당인데. 근데 그게 놀랍게도 부총장님들의 대화입니다. 아, 근데 이렇게 그래서 학교 이거 하다 보면 재밌는 일들이 많아요. 네, 뭐 다음은 총장님이랑 찍은 사진인데요. 이 총장님이 정말 잘해주셨어요. 김용학 총장님이신데 정말 저희 많이 챙겨주시고 또 아껴주셨던 총장님입니다. 당선하면 총장님이랑 티타임을 가지러 공관에 가기도 하고, 또 이렇게 공관에서 만찬하실 때 뭐 학생 대표 또 불러주시기도 하고, 총장님께서 한번 또 저희 뒤풀이 하는데 또 직접 와주신 적도 있어요. 그래서 각자 입장을 대표할 때는 각자 일을 하는데 또 그렇지 않을 때는 굉장히 술도 먹고 이러면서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. 네, 또 연세대 학생들을 대표해서 이런 어떤 추모제라던가, 이건 국회에서 했던 행사 같은데 뭐 독립운동 선열 추모제 이런 행사들도 그 참여하게 됩니다. 학생들을 대표해서 슬픈 마음을 전달한다던가 아니면 우리가 앞으로 이거를 이렇게 기억해 나가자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기도 합니다. 그 다음은 이제 뭐 이런 토론회 같은 것들도 학생 대표로 나가게 되고, 국회의원분도 오시고 정당 하시는 분들도 오시고 뭐 청와대에 계신 분도 오시고 또 학자분들도 오셔가지고 그때는 한일 관계 관련해서 막 토론하고 이랬던 것 같은데, 이런 행사가 잡히면 저도 좀 더 공부하게 되고 아무래도 훨씬 더 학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또 전문적인 관점에서 얘기하신다면 저는 좀 더 학생 대표의 관점에서 이십 대가 느끼는 것들은 어떻고 이런 것들을 전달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마지막 사진인 것 같은데요. 저희 그 이제 쫓겨나는 <laughs> 사진입니다. 임기가 끝나게 되면 총실을 비워줘야 됩니다. 그 전에 사실상 그 집행부 분들은 대부분 또 다른 선본 활동을 하시거나 다른 활동을 하신다고 대부분 사퇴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는 정말 학생회가 굉장히 썰렁해지는 시즌입니다. 그래서 어 저랑 또 부총학생회장님이랑 관직이라는 게 이렇게 덧없는 거구나를 느끼면서 <laughs> 막 이렇게 짐을 주섬주섬 싸가지고 또 이제 끝났다고 꽃도 하나 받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밤 열두 시? 뭐 한 열한 시 이쯤 해가지고 터덜터덜 터덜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근데 뭐 약간 시원섭섭해요. 이제 막 골치 아픈 일들은 없으니까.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드릴 수 있는 얘기 중에 진짜 극히 일부를 한번 드려봤는데 어떠셨는지요? 여러분들 좋아하시면은 시즌별로 시리즈로 만들어도 되고요. 별로 안 좋아하시면 다시 공부하러 갑시다. 우리. 제 나름대로는 뭔가 인생에서 굉장히 어떤 영광스러운 경험이었고요. 연세대학교 학생분들을 대표할 수 있었다는 게 정말 바쁘고 힘들고 약간 어, 또 그랬지만 또 이렇게 보니까 재밌었던 일들도 엄청 많았던 것 같고, 지금 또 학생회 하시는 분들 보고 계시는 분들 정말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밤낮 없이 동분서주 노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정말 많은 학생분들도 그렇게 아마 느끼시고 있을 거예요. 화이팅! 앞으로 또 이런 공부를 쉬어가는 콘텐츠들도 피디님께서 준비해 주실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계속 기대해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계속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